잘 가고. 오씨 뭐야. 어, 쟤 재간둥이 찍으면 저거 씨에스 받아먹기 힘들 텐데. 맞았네 게이드. 어, 뭐 벌써? 아까도 그러더만. 아까도 bottom 일 분 만에 퍼블 나왔었는데. 마나가 분명 딜교 비슷하게 했는데 쟤는 마나 반이나 남았고 나는 마나 다 없네. 얘 텔 아니죠? 이거 라인 다 묶을 수 있어요. 이거 이렇게 라인 묶어놓고 맨날 말하지만 상대방 오면 라인 밀면 돼. 재간둥이를 먼저 빼주네? 그러면 딜고 내가 개이득이지. 대포라인이라서 좀 그닥 나는 이쁜 손해가 아닌 듯? 어이구 이거 위험한데? 죽었네. 어, 어, 아, 아. 근데 피즈 아직 오렙이다. 별로 상관없다. 아까 라인 그 태운 게 이득 많이 봤네. 어? 야, 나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판테온아 위로 와, 위로. 저거 왜 판테온이 이기냐? 아야. 아야. 씨, 몇 번 쏘는데. 나이스. 어? 더블 못 맞췄다. 이러면 아이고. 어? 이거 괜찮네. 어차피 그 루시안 킬인데 카서스 궁 뺐으니까. 박아버려 그냥. 어이구. 어, 이거 잡았다. 오씨. 아, 좀 아쉽네. 그냥 한 대 더 때릴걸. 괜히 객기 부리다가. 어? 에이드.
제발 아칼리아, 아칼리아. 어? 야, 이게 이렇게 되나? 헐. 오씨. 아이고 죽겠다. 아이고 제발. 어, 살았다. 아! 어, 이거 저 피즈가 바보라서 살았네. 저거를 못 참고 쫓아오냐? 가고 있어 얘. 야, 쓰레쉬 사백 원이네. 얘 점멸 없잖아. 어이구. 그래, 쓰레쉬가 더 맛있다 니보다. 잘 가고. 얘는 왜 또 가까이 와주냐? 어! 개판이다 개판이야. 아, 이거 죽었다. 죽어요! 쉴드! 아, 개 아까웠네. 카서스 쟤도 살짝 이상하다니까. 카서스 아씨 뭐. 어, 와우, 와우, 와우. 아! 에, 못 잡지롱. 야, 니가 왜 죽어? 야, 내 혼자 막아볼게. 오오오. 와. 안 죽겠지? 아, 혹시 모르니까 후 써야겠다. 탱커가 한, 그러니까 원딜 빼고 전부 다 탱커면 그냥 악마의 폰 가는 게 나을걸? 한 번도 안 가보긴 했는데. 근데 벽 못 넘은 거 아니에요. 자연의 섭리를 안 넘은 겁니다. 드레이븐 일로와! 어, 어. 어, 전령 딱 여기에 멈췄는데 근데 안 될 것 같다. 아이고야, 미안타.
아! 내 메자이! 이게 왜 서렌인데 이거? 뭐하노? 오오오오! 뭐 뭐야 뭐야? 잘 가고. 이걸 앞으로 나오네? 오. 어이구. 아, 이거 스킬 잘못 썼다. 뭐하노 얘는. 막템 뭐가지? 존냐가 그냥 존냐가 제일 나을 듯요? 이런 상황에서는. 야, 존냐 오랜만에 간다. 지금 나 리치베인 딜 몇이지? 한 천 되겠다. 이 평만 해도. 야, 와봐. 팔백 들어갔네요. 팔백. 어? 어, 어, 아, 우와! 징수의 총! 뭔가 되게 이상한 싸움인데, 이거. <laughs> 와, 누가 이길지. 어, 저 그냥 끝나, 가서, 가서 끝낼게요, 그냥. 텔포 비용, 소모품 비용, 가서 이전멸 비용.